제23장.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그러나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라. 그 다음은 아호아 사람 도대의 아들 엘르아살이니 다윗과 함께한 세 용사 중에 한 사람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우려고 거기에 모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물러간지라. 세 용사가 싸움을 도두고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백성들은 돌아와 그의 뒤를 따라가며 노략할 뿐이었더라. 그 다음은 하랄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라. 블레셋 사람들이 사기가 올라 거기 녹두나무가 가득한 한쪽 밭에 모임에 백성들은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는 그 밭 가운데 서서 막아 블레셋 사람들을 친지라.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시니라.
할렐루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행복을 드리는 김혜미 전도사입니다. 오늘이 어느덧 5월 마지막 주 주일 아침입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일상이 때론 허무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한 말씀이 되어서 그 말씀으로 인하여 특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청소년 단체에서 캠프 사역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방학 기간 동안에 이 캠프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캠프 기간이면 각 지역에서 말씀을 사모하는 청소년 청년들이 캠프 장소로 밀려오곤 합니다. 한 차수당 1000여 명이 넘는 많은 인원들이 모이는 장소이기 때문에 좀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원활하고 안전하게 또 은혜 받는 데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돕는 자원봉사자, 그 스태프들이 있는데요. 저는 그 스태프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여름이면 찐득한 더위에 맞서 싸워야 했고 겨울이면 살을 뚫는 듯한 강추위를 이겨야만 하는 참 힘든 사역이죠. 스태프들은 본당, 식당, 숙소, 주차팀 등등에 투입되어서 각자 배정받은 곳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 봉사하곤 했습니다. 제가 사역을 내려놓은 지는 좀 시간이 지났지만 그때 당시 함께하였던 스태프들과의 만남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우애랄까요? 어렵고 힘든 시간을 함께 보냈던 그들, 저의 부족한 부림에도 흔쾌히 따라주고 순종해 주었던 그들과의 만남은, 그들과의 관계는 참 애틋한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혼자보다 누군가와 서로 함께 할 때 든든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믿음 생활 또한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 혼자의 힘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그리스도인들을 삼키기 위해 유혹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를 돌아보고 기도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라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에 더 나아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 있으시죠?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결코 혼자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노년기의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은 자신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세우신 분은 주님이시고 끝까지 나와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1절 말씀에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다윗은 자신을 야곱의 하나님께 기름 부은 자라고 표현합니다. 베들레헴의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하였지만 자신을 택하셔서 기름을 부으시고 왕으로 세우셨고 마지막 날인 지금까지 여전히 함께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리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앞으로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마지막 그날까지 우리를 멋지고 아름답게 빚어나가실 하나님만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골리앗과의 전투 이후에도 수많은 전쟁과 그로 인한 피 흘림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 치열한 전투의 결과는 승리의 결과였습니다. 이렇게 그가 승리의 결과를 얻을 수 있어야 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그와 함께하였던 용감한 용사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은 그들을 생각하며 자신과 함께하였던 용감한 용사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800명을 쳐 죽였더니. 다윗은 자신을 빛나게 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함께하였던 그들, 전쟁을 승리로 거둘 수 있도록 도왔던 용감한 용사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떠올리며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그 증거로 우리의 주변에 사람을 붙여주셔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 친구들, 직장 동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나타내는 그 증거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시기를 함께 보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힘이 되어주므로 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결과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결과가 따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39편의 저자는 내가 하늘로 올라가고 스올로 내려가고 바다 끝에 설지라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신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는 결코 혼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그가 나와 함께 하심을 나타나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혹여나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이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상황들을 열어주실 것이고 특별히 사람을 통하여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참된 자유와 평안을 또 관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소중한 동역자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지키심을 기억하며 그 안에 참된 평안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친구로 부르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 기쁨으로 화답하며 나갑니다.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아멘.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주님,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우리의 기도,
내 기도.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One, two, three, hey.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난 주의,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부르셨네.
주님 어찌,
주님 어찌 날 생각하시는지 들으시는지 내 기도.
주님 진실로,
주님 진실로 날 생각하시네.
날 사랑하네.
사랑하네.
놀라워라,
놀라워라.
놀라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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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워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아멘이십니까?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부르셨네, 부르셨네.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 전능하신, 전능하신 영광의 주, 주는 내 친구의. 전능하신, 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아주셨습니다. 내 친구. One, two, three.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선포합니다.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나는 주의 친구야.
나는 주의 친구, 나는 주의 친구, 주님 날 친구로
부르셨네, 부르셨네, 부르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